여기가 얼음이 이렇게 올라있었다니까?
리얼.
얼음이 이렇게 산이 이렇게 산 모양으로 이거 왜 그러냐? 여기 새는 지금 뭐.
아, 물이, 예, 물 새네, 물 새네.
근데 못 잡는데 이걸 고치면 되지 왜 못 잡는데 이렇게.
어머, 세상에.
아, 이 집이 아주 문제라니까.
근데 그거 힘들다.
우리 동네에서. 응?
음, 잡는 거 힘들어.
어, 찾는 거 힘들다고 못 찾는데 이거 왜 못 찾을까?
통장님 보시기에는 어때요?
<laughs> 이 분명히 여기 어디서 지금 새죠. 여기 지금 새지.
아, 네.
근데 그걸 못 찾는 거야.
중심.
이게 이게 겨울에 추울 때 이만큼 산처럼 쌓였었어요, 얼음이.
어, 얼음이, 고드름이, 어.
네네. 지금도 날씨가 따뜻해서 한 달 동안 녹았는데.
이쪽 라인 아니에요, 그러면? 이쪽 라인 쪽 파이프가 이렇게 내려오는 라인인가? 구조마다 다르긴 한데.
아, 그럼 오 층은 안 나왔어요. 그 형님, 아니, 어떻게 그 오 층이라 살아야지. 이거 오 층 어떻게 가려고.
지금 물건
저기, 오
오 층 안
나오.
층, 오 층도 나왔어요.
나왔죠? 예?
오 층 나왔는데, 둘, 오 층 나오고 사 층 나왔는데, 사 층은 나갔고, 오 층하고 육 층하고 왔는데 변경입니다.
네. 네. 나갔어요?
변경이니까 잠시 중, 중지시킨 거예요.
네. 아, 사 층도 하나 나왔는데 나갔어요?
네네, 나갔습니다.
그래, 사 층 다 자기가 샀다고 엊그저께 와서 수리했다니까 그거 하얗게 가잖아.
네.
그거 샌다고. 그러면서 집을 너무 잘못 지어가지고 결론상이 요즘 결론상 난 집이 없거든요.
음.
옛날 집에는.
그렇죠.
근데 지금 결론상이 난다네.
그러니까 이게,
응, 추운 날에 안에 따뜻하고 따뜻하니까
보온, 보온재
네.
보온재가 안 돼서 그래.
같은 게 잘 안 돼서 그래요.
어.
자, 시작하죠.
힘들다, 이 아들이.
네.
아들이 다 힘들었다고.
진행.
음. 저 집이 너무
안녕하세요. 부자세상입니다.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왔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일 타경 일공칠공공팔, 물건 관리 번호는 십 번이 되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은 총 열 개가 나왔는데 나머지는, 어, 임자를 찾아가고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육 층하고 오 층이 남아 있는데 지금 이월 칠일 날 사 차까지 나왔다가 변경이 된 상황입니다. 다세대 빌라죠. 원룸형 다세대입니다. 육백일 호의 대지권은 약 네 평이고 건물은 약 여덟 평이 되겠습니다. 토지하고 건물하고 일괄적으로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저 건물을 봤을 때 저거 다가구 아니야? 근데 다 세대입니다. 최초 감정가가 일억 오천이백에 시작을 해서 현재 이월 칠일 날 매각 길이 잡힌 게 칠천칠백팔십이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채권자의 요청에 의해서 변경이 되는 상황입니다. 변경하고 연기하고 비슷한 말이라 했죠. 연기는 법원이 주체가 되어가지고 잠시 중단시키고 연기시키는 거고, 변경은 채권자가 본인의 요청이나 또는 채무자의 요청을 받아서 채권자가 변경을 신청한 게 연기하고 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정가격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이 되겠고요. 보존 등기가 이천십삼 년입니다. 십삼 년 십일월입니다. 옆에 통장님께서 말씀하신, 여, 여자 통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약 십 년 됐다고 말씀하셨죠? 정확히 십 년 됐습니다.
물건관리번호가, 물건번호가 십 번인 물건은 육 층 중에 육 층입니다. 맨 꼭대기층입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저기 반대편.
현재 임차인은 윤땡땡씨고 대항력이 없는 걸로 조사가 됐습니다. 특징은 임차권 등기를 또 했어요. 또한 이분이 돈을 달라고 경매를 신청한 분이에요. 법원에다가 경매 신청권자입니다.
없는데 신청하면
등기부 현황을 보겠습니다. 우리은행이 이천십삼 년도에 말소기준권리가 되겠고, 윤땡땡씨가 임차권을 등기를 하고 나서 대항력은 없지만 등기를 하고 나서 임차인 윤땡땡씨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날 임차권 등기를 했는데 대항력이 없는 임차권 내용입니다. 또한 이분이 돈을 달라고 법원에다 강제 경매를 신청한 사항이고요. 우리은행에서 근저당, 말소기준권리 최초 근저당권자가 우리은행에서 임의 경매를 같이 신청한 중복 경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은행이 일 원이라도 받아가면은 이 경매는 취소가 안 되겠죠. 오 층에는 이 건물 원소유주 오땡땡씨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소유권 변동 현황을 보겠습니다. 오땡땡씨가 상속을 받았습니다. 이 토지를. 상속을 받아가지고 아들이 새로 건축을 했다고 합니다. 일본에 사는 아들. 그래서 잘 보시면은 일반 주변에 있는 비-, 어, 빌라나 다세대나 다가구와 다르게 노출 콘크리트로 져 있죠. 우리가 카페에서 보면은 저런 콘크리트 많이 봐-, 봤죠. 우리가 카페 가보면은 저희 노출 콘크리트 공법을 지은 건데 저 형태가 일본식입니다. 일본식에서 처음에 저런 형태의 그 건축이 개발이 돼가지고 우리나라에 넘어와가지고 최근에 우리나라에 많이 유행하고 있죠. 노출 콘크리트 공법이. 오땡땡씨가 이천십팔 년도에 상속을 받았, 받았습니다. 등기부상 요약상을 보시면은 오땡땡씨가 나이가 좀 많죠. 사십칠 년생이니까 단독 소유로 수가 있죠. 여기 공릉동 오백일 호에 살고 계신 거예요. 오백일 호도 경매 나와 있죠. 오백일 호 한번 보겠습니다. 오백일 호도 나와 있어요. 변경이 돼 있거든요. 해, 실제 거주하고 계시면서 이 물건도 나왔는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변경이 됐으니까 진행이 좀 중지된 상태죠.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겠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에 보시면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날 근저당권이 접혀있는 게 최선순위 설정 날짜입니다. 배당 요구 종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인데 윤땡땡 씨가 이천십오 년 사월이죠. 계약이, 임대차 계약이. 따라서 최선수 설정 일정 날짜보다 늦죠. 늦기 때문에 이분은 아무리 임차권 등기를 했어도 대항력이 없는 거죠. 계약, 인도, 전입, 개인전 세 가지가 만족해야 되죠. 계약이나 전입 날짜가 둘 다 최선순위 설정 날짜보다 빨라야 됩니다. 하나라도 하나만 빨라면 안 돼요. 둘 다, 둘 다 만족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분은 대항력이 없는 거고, 매각물건 명세서에 보시면 윤땡땡 씨가 현재 임차인이 경매 신청 채권자로 적혀 있습니다. 나머지 등기부상의 권리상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매각물건 명세서에 나와 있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을 발급을 해보니 현재 윤땡땡 씨가 경, 어, 임차인으로 돼 있죠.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도 윤땡땡 씨가 이천십오 년도 사월에 전입신고를 한, 하고 현재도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어, 조사됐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겠습니다. 집합 건축물이죠. 다세대니까. 집합 건축물 아라 상 오지에 라라 빌라 상 빌라 연립주택 다세대는 집합 건물이죠. 집합 건축물 대장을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위반 건축물이라고 적혀져 있지 않죠. 따라서 육 층도 위반 건축물은 안 되겠습니다. 용도를 보겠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 원룸형이라고 적혀있습니다. 오땡땡 씨가 이천십팔 년도에 소유권 이전 상속을 받았었죠. 내부 구조도, 건물 내부 구조도를 보겠습니다. 육 층이고요. 방 한, 한 개, 원룸형입니다. 원룸. 방 하나 있는 원룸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룸 다세대다. 그래 따라서 원룸형 다세대 주택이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육 층, 오 층. 왼쪽이 오 층이고 오백일 호고 왼쪽이 육백일 호가 되겠습니다. 좀 특이합니다.
우리 벨 옆에 벨.
계세요? 계세요? 잠시 외출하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고.
아,
여기는 뭐 동네 형님이지.
아, 그러세요?
아,
어, 친척 형님은 아니고 동네 형님.
아, 동네, 아, 이렇게 다, 아, 다 알고 계세요?
여기도, 여기도 언니. 어, 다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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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왜?
아, 그럼 뭐 따로 그 회관에서 만나신 건가요?
아니지, 동네 토백이지. 어제 저기, 정, 누구야, 고영준이도 만나고 어제 다 만났는데 손잡고 난리를 쳤지, 어저께, 우리 집에서.
예, 예. 아, 아, 뭐 따로 여기 계신 분이 또 여기 집에 대해서 뭐 따로 말씀하시거나 그런 거.
어, 왜? 여기서는 월세 놓, 월세 났을 거야, 아마.
아, 여기 지금 월세, 네네네, 그거는, 아, 아니, 그 여기 물건이 이제 경매로 나와가지고,
어, 예, 형님이 나이가 많아, 팔십 넘었어. 어, 근데 왜, 왜, 왜? 어. 아니, 경매로 나왔어, 이 집이?
네네, 지금 여기가 경매로 나와가지고 다 나온 건 아니고요.
우리 진실아 가자.
네, 네.
어머, 어머, 뭔 일이야. 한번 올라가 봤어.
공릉동에 있는 원룸형 다세대 주택을 정리하면요. 특이사항은 이제 현재 변경이 됐지만 나머지 물건들은 다 낙찰됐어요. 낙찰 받고 나서 후회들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 한번 보-, 보-, 보여주시죠. 건물이 누수가 많이 돼가지고 크랙 보-, 보수한 데도 쭉 보이죠? 쭉 이렇게 위로 한번 보여주세요. 해당 건물이 관리 상태는 연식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관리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가지고 건물이 빠른 속도로 노, 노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건물을 많이 낙찰받는다 하더라도 위에 그 지붕에도 누수가 돼가지고 한쪽 위에 보십시오. 저 위에도 보수하고 하자에 대한 보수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위치상으로는 상당히 뭐 괜찮은 위치고 공릉역 칠 호선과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데 금액을 차치하더라도 이 건물의 다가구도 아니고 다세대이기 때문에 공동으로 비용을 지불하고 차후에 이런 물건에 대해서 우리는 그 비용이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해당 경매 물건 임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